우리가 지난주부터 왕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애초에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게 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 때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것을 허락하신 것이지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땅의 어떠한 임금도 이 땅의 어떠한 정부도 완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간의 요구로 시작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이요, 두 가지 측면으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뜻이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뜻이라는 말은 우리가 억지로 하나님께 요구해서 얻어지는 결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결혼이나 취업, 사업을 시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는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얻고 싶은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죠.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그것을 달라고 떼를 쓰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많은 경우에 있어서 하나님은 그러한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분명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고 분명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마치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떼를 쓸 때 마지못해서라도 우리는 그것을 들어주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더 원하십니까?
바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을 통해 지금도 내 인생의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는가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진짜 믿음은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억지로 받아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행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했던 다윗 왕의 생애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오늘 본문은 다윗의 인생 가운데 그가 왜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시고 그를 왕으로 기름 부으셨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왕이 되기 전에 있었던 사건 가운데 가장 유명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과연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도 나타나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영광 돌리는 인생을 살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서 쓰임받는 일꾼이 될 수 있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깨닫고 발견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먼저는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능력을 힘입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나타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믿음의 행동입니다. 그 믿음의 행동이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과 만날 때 거기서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실 지금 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나선 것은 생명을 건 무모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자기의 목숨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는 것을 더 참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자기 출세를 위해서 지금 기회로 삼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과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한 데에 대한 거룩한 분노 때문입니다. 이 믿음의 행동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했기 때문에 바로 거기에서 능력이 나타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생명보다 중요한 것이어야 합니다.
이 마음이 우리에게 없다면 우리는 그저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떠는 사울과 다를 바 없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정말 화나게 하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교회가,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 모욕당하는 일은 우리에게 아무런 감정도 일어나지 않은데, 다른 사람이 실수하고 조금만 자기가 손해를 보고 상처를 받게 되면 이럴 수가 있냐고 분통을 터뜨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모한 믿음의 행동에 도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다 yes 할 때에도 용기 있게 no 할 수 있는, 아니야 할 수 있는, 틀렸다 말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다 타협하고 세상이 다 맞춰 살려고 요구할 때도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믿음의 행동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심지어 우리가 망하게 되는 바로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까 더 걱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이 다윗의 영광을 세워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영광도 챙겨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기 위한 다른 어떤 준비가 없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칼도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투구도 갑옷도 없었습니다. 사울이 자신의 것을 입혀주고 씌워줬지만 그것이 어린 소년의 몸에 맞을 리가 없었어요. 그러나 다윗이 분명하게 준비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준비한 순간에 하나님은 그를 오늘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실 수밖에 없으셨던 거예요. 왜요? 아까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요. 분명하게 오늘 이 땅의 성경에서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다윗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야만 했던 거지요. 그는 골리앗이 누구인지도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 상황 속에서 누구를 붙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너무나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45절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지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것이 세상 골리앗과 맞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45절 읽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지금 다윗은 골리앗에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한테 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겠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행동입니다. 믿음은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도 끝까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을 믿고 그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그에게는 물맷돌 하나만으로도 충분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골리앗이 얼마나 크고 그가 얼마나 강한 자인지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지가 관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손에는 무엇이 들려 있습니까? 여러분의 손에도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다고요? 세상과 싸워 맞설 만한 강한 무기가 여러분의 손에 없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자에게 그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힘이 있고 돈이 있고 건강이 있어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태산처럼 가로막고 있는 골리앗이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누가 되었든지 간에 그 골리앗보다 수만 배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당당히 맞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작은 돌멩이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힘껏 던지십시오. 우리의 이 믿음의 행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시고 우리를 위해 역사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맹목적인 신앙이 아닌 믿음의 실력을 더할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시요, 무모한 믿음이 아니고요, 오늘 요행과 운에 맡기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실력과 합쳐질 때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사실 주일학교 때부터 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소년 다윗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듣고 그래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스토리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사건은요, 결코 낭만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성경을 가만 보시면요, 골리앗에 대한 묘사가 나오는데 무려 넉 절에 걸쳐서 자세하게 골리앗이 어떤 자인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이 17장 맨 시작하는 앞부분으로 돌아가서 4절부터 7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4절부터 7절을 들여다보시면 골리앗에 관한 묘사가 자세히 나오고 있죠. 먼저 그의 키부터 함께 보시지요. 오늘 4절을 보시면 끝부분에 그는 가드 사람이고 그 키가 무려 6규빗 한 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5절에 넘어가면 그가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요, 몸에는 비늘 갑옷으로 둘렀는데 이 갑옷의 무게가 어마어마해요. 놋 5,000 세겔입니다. 또 그 다리에도 다 보호할 수 있도록 놋각반을 쳤고요, 어깨에는 단창을 메었는데 이 창 자루가요, 얼마나 컸던지 그 창 자루가 베틀채 같다고 그렇게 얘기했죠. 창의 날 하나의 무게만도 1600세겔이 될 정도였어요. 그것도 모자라 그 앞에는 방패를 들고 있는 자들이 그를 보호하고 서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실감이 잘 안 나신다고요? 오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현대 그런 이 단위로 환산해 보면요, 그의 키가 무려 290이에요. 190이 아니고 2m 90이에요. 그의 몸에 두른 갑옷의 무게가요, 무려 60kg에 해당합니다. 장정 몸 하나가 갑옷의 무게였다니까요. 그 갑옷을 입고 움직일 수 있을 정도였다면 그의 힘이 얼마나 강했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가 들고 있는 놋창에 그 창살 하나의 무게만도 6kg 정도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사울 왕의 키가 사무엘의 기록에 보면요, 다른 장정보다 어깨 위나 그가 더 컸다고 묘사하고 있을 정도인데, 그런 사울 왕조차도 지금 감히 나설지 못하고 벌벌 떨고 있을 정도로 골리앗은 어마어마한 위압감을 주는 그런 용사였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골리앗과 지금 맞서서 단순히 물맷돌로 그냥 던져서 이겼다고 쉽게 생각하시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믿음뿐만이 아닌 것입니다. 그 믿음에 정확하게 빈틈을 노려서 바로 그 이마 정중앙에 돌을 꽂을 만큼의 실력이 더해졌을 때, 그때 하나님의 기적이 동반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다윗이 물맷돌을 던지는 상황을 보면요, 대충 던져서 맞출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니까요. 방금 읽으신 말씀처럼 골리앗은 온몸을 갑옷으로 덮고 있습니다. 방패가 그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의 몸 가운데 유일하게 빈틈이 있었다면 바로 눈과 이마 쪽밖에 없었어요. 그곳을 향하여서 정확하게 던지지 않으면 그냥 게임이 끝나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요, 그냥 가만히 서서 겨냥해서 던진 것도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끝부분인 48절 49절을 보세요. 여기 보면 다윗이 이 물매를 어떻게 해서 던졌다고 돼 있어요? 골리앗을 향해서 빠르게 달려가면서 돌을 던졌습니다. 그가 물맷돌을 다루는 실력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이와 같은 실력을 과연 어디에서 키운 거죠? 정말 우연이었을까요? 하나님이 그의 용기를 보고 기적을 일으켜 세운 것일까요? 예, 물론 하나님의 기적이었겠죠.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분명 아닙니다. 분명 다윗은 요행을 바라고 하나님의 도우심만 구하고 아무 대책 없이 그냥 돌멩이 들고 나선 것은 분명 아닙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보다 조금 더 앞으로 가서 34절 중간을 보시면요, 사울 왕이 자기가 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나선 다윗을 보면서 이렇게 묻지요. 아니, 너는 지금 한낱 양이나 치는 목동에 지나지 않는데 저 어려서부터 용사였던 골리앗과 네가 상대가 되겠냐? 그렇게 묻자 다윗이요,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34절이요. 우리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볼까요? 34절. 그가 어떤 믿음으로 지금 어떠한 자세로 이 골리앗 앞에 섰는지를 함께 여러분이 그 마음을 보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그러면서 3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양을 칠 때 사자와 곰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셨다면 하나님이 골리앗과의 이 싸움에서도 나를 지켜주실 것을 나는 믿습니다. 내가 그때 곰과 사자로부터 양떼를 지키기 위해 훈련했고 그때 최선을 다해서 싸웠기에 지금도 동일한 믿음의 자세로 싸우면 하나님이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일단 싸우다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지 도와주시겠지 하는 그런 맹목적인 믿음으로 무모하게 달려간 것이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이 싸움이 있기 훨씬 전부터 다윗은 양떼를 지키기 위해 물맷돌을 던져 자신을 보호하고 양떼들을 지키기 위한 훈련을 끊임없이 해왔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요. 오늘 우리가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을 보면서 이 싸움에서 이긴 기적에만 주목할 것이 아니고요, 평소 양떼를 돌보는 사소한 싸움에서 자신을 훈련해온 다윗의 실력에 주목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위해 하나님이 다윗을 그냥 세우신 것이 아니라 양떼를 지키는 시절부터 성실히 싸울 준비를 해온 다윗을 하나님이 사용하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 거대한 세상과 맞서 싸우지 못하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신앙이 부족한 것 때문이 아니고 믿음의 실력이 부족한 것 때문을 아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언제든지 자신을 쓰실 수 있도록 평범한 일상에서부터 믿음을 훈련해 왔고 믿음을 무장해 왔고 그 믿음의 실력을 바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골리앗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승리의 역사를 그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맹목적인 신앙에 기대지 마시고 여러분의 믿음 위에 실력을 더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일상에서 믿음의 훈련을 쌓아가십시오. 하나님은 놀고 있는 우리를 어느 날 갑자기 들어 쓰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사소한 싸움에서 준비하고 훈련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이다 하고 부르시고 사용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기적을 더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러므로 여러분, 무엇보다도 날마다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하는 여러분의 그 믿음 위에 성실하고 진지한 삶의 자세와 바로 거기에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재능을 갈고 닦는 실력이 더해질 때, 그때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오늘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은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물맷돌을 준비할 때 거기에 그 물맷돌을 들어 사용하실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시요, 여러분의 손에 하나님이 어떤 물맷돌을 들려 주실지 몰라요. 그 물맷돌을 여러분이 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맷돌은 골리앗이 가진 창과 검과 단창과 그 앞에 가로선 방패에 비하면 너무나 보잘것없는 무기였습니다. 그러나 이 물맷돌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니까 너무너무 놀라운 기적을 사용되는 도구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거대한 세상과 맞서 싸우기 위해 노력하고 실력을 쌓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지 않으시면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골리앗을 보세요. 그에게는 창도 검도 또 칼도 또 방패도 있었지만 사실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전쟁은 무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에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승리로 이끌 무기를 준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손에 칼과 창이 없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손에 어떤 것을 들려주시는지 그것을 하나님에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사용하시기만 하면 그 돌멩이 하나도 원수를 쓰러뜨리는 무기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갖고 있는 어떠한 것도 하나님이 쓰시기만 하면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열심히 기도하고 믿음의 실력을 쌓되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물맷돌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진 실력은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기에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찮은 물맷돌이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시요, 어떤 도구를 가졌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을 사용하시느냐 아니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준비시키시는 여러분의 물맷돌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보잘것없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물맷돌로 여러분의 실력을 키우십시오. 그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들고 서십시오. 그것을 던질 준비가 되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역사에 위대하게 사용되는 물맷돌이 다 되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죠. 조선왕조 실록에 보면요, 특별히 우리가 사극을 보다 보면 종종 인용되고 또 드라마 속에서 어떤 나타나는 사건이기도 하는데요. 이조 시대가 시작되면서 초기 태조 이성계와 그 신하들은 고려의 왕가였던 왕씨 일가를 두려워한 나머지 그들이 모반하여 다시 왕위를 차지할까 두려워서 왕씨 집안을, 고려 왕씨 일가를 다 몰살시킨 역사의 흔적이 있습니다. 이 땅의 어떤 학살 사건보다도 더 참혹했던 그런 학살이었습니다. 단순히 왕가였다는 이름만으로 그의 일족을 다 멸살시켰어요. 그래서 사실 왕씨가 김씨, 이씨, 박씨만큼 번창하지 못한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살아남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점을 찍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바꾸면서 살아남기 위해 버텼습니다. 그래서 위에다가 점을 찍어서 주씨가 되었고 가운데에 점을 찍어서 옥씨가 되어 살아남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점 하나를 찍고 안 찍고에 따라서 생명이 왔다 갔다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 속에서도 때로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것, 혹은 우리가 점처럼 중요하지 생각하지 않았다고 여겼던 것들이 어쩔 때 우리 인생의 승패를 나누는, 우리의 인생을 좌우하는 하나의 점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존재가 지금 평범한 인생에 파묻혀 있다고 해서 소홀히 여겨서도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생애에 있어서 양떼를 돌보던 이 시절이 그에게 하찮은 것 아니었던 것처럼 지금의 작은 우리의 위치도, 지금 하고 있는 사소한 것도 여러분의 생애에 있어서 결코 하찮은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공부하는 것이 오늘 나라를 지키는 것보다 시시해 보이세요? 직장에 출퇴근하고 그저 출근 도장 찍는 것이 오늘 이 나라 민족을 위해 싸우는 것보다 오늘 너무 별 볼 일 없어 보인다고요? 아니요. 그 사소한 싸움 싸움 하나하나가 생겨서 점이 되고 그것이 선이 되고 그것이 운명이 되고 그것이 나라를 책임지는 위대한 역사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말이요, 사소한 싸움에서 실력을 키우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목숨을 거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도 우리에게 영광으로 채워주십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매일매일 우리가 골리앗과 싸우는 것 같은 그러한 동일한 열심과 동일한 각오와 동일한 자세로 매일매일 우리 앞에 있는 곰과의 싸움, 사자와의 싸움, 양떼를 지키기 위한 싸움에 최선을 다해서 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서, 우리가 교회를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서, 우리가 직장에서 맡은 것 하나 감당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국가를 지키고 어떻게 민족을 책임지는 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 땅의 정치인들, 이 땅의 위정자들을 보세요. 가정을 지키지 못하고 자기의 오늘 자녀들을 책임지지 못하면서 민족을 책임진다고 나서는 자들이 과연 하나님이 쓰실 만한 일꾼인가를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정말이지요. 오늘 우리가 일상의 사소하고 평범한 싸움에서 실패한다면 결코 인생을 결정짓는 중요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이 다윗을 통해 분명히 깨닫고, 여러분의 인생을 위협하고 있는 골리앗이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물맷돌을 들고 세상과 맞서 싸워 승리하기 위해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 앞에 있는 매일매일의 사소한 싸움에서 오늘 최선을 다하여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언제 들어쓰실지 오늘 준비된 물맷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싸워 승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여러분을 귀하게 쓰시는 그런 일꾼이 되도록 정말 준비되어지는 오늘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